오늘은 어디를 가시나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평점 일 점짜리 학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얼마나 최악이면 평점 일 점을 받았는지 제가 직접 가도록 할게요.
수업이 시작됐는데요. 자, 어린이 여러분, 복습은 다 해왔죠?
복습을 내는 학원이라고요? 아, 평점 일 점 냄새가 물씬 풍기네요.
자, 그럼 수업 시작할게요. Hi, my name is 철수. How are you?
설마 처음부터 끝까지 영어로 대화하는 수업이라니 정말 끔찍합니다.
어? 왜요? That's alright. Okay, I'm hungry. And you? Uh, this is country.
종이 울렸는데도 계속 수업하는 모습이 평점 일 점도 아깝습니다. 일단 쉬는 시간 제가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아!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쉬는 시간인데도 놀지도 않고 공부하고 있는 이 분위기 정말 적응이 안 됩니다. 저는 이 지옥 같은 데서 빨리 탈출하고 싶어지네요.
어, 종이 쳤네요.
네, 다음은 수학 시간입니다. 수업을 준비할게요.
Hi, what can I do for you?
수학 수업도 영어로 진행되고 있어요. 어린이 여러분, 정말 최악입니다.
자, 친구 여러분, 열두 페이지부터 백사십팔 페이지까지 예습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여기 학원 뭐죠? 숙제까지 어마어마하게 내주는데 어린이 여러분, 여기 절대 등록하지 말아주세요.
일단 학원에서 나갈까요?
그래야겠습니다. 일단 평점 일 점짜리 학원에 오래 있으니까 어지러지네요.
아, 어디가? 학원차 타고 집에 가야지.
아니요 선생님, 저는 걸어가겠습니다.
어서 학원차 안 타? 학원차 타고 집에 가!
학원 차를 태워보내가지고 집으로 보내는 이 학원, 중간에 피씨방도 못 가요. 정말 최악입니다 여러분. 이 학원 절대 등록하지 마세요.